2022년 4월 21일 남이면 역평 저수지에 오늘 청소하러 왔다가 집 앞에서 저수지 영상을 찍어서 보내봅니다. 걸어다니면 꽃들이 활짝 피고 이제 나무마다 새순들이 돋아나고 땅에서도 풀들이 돋아나고 제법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. 엊그저께만 해도 겨울 같고 춥고 그랬는데 벌써 온 산야들이 푸른색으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자연의 신비함은 참으로 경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아내는 저쪽에서 톱으로 작은 나뭇가지들을 베고 있고 저는 이렇게 한가하게 <laughs> 영상을 찍어봅니다. 이제 우리 나이가 어느덧 58, 인생의 중반에 접어들었습니다. 50대면 많다고 하면 많지만 노년기에 어쩌면은 지금 우리가 청년기일 수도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